멋이 중언디. 구독 켜라잉. 아, 잠깐만.
Shut up and let me go. This hurts what I can't show. For the last time you had me in bits, now shut up and let me go. Profit of living in regret. I've changed since from when we first.
존나 많다. 잠깐만.
거야.
응.
그래서 들려도 상관없어.
아, 그래? 응.
응. 아무튼 그래서
응.
노래 틀어놔. 우리 할 말은 하고 노래 들으라 그래.
아.
<laughs> 들려줄라 그래.
<laughs> 아니, 아, 내가 집중해서 들으려고.
우리 하는 얘기 들려줄라.
아, 이걸 빼면 되는구나? 엄청하네. 응.
일단 열 개로 하고 팬가입.
응.
일단은 그 방해를 하면 안 되니까 물어볼게요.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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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듣는 거야. 그래서 그냥 노래 틀어놓고 어차피 그냥 다 상관없어.
와, 장난 아니다.
아, 진짜 없네.
빨리.
우와, 떴다.
탐방해, 탐방해도 되나요?
근데 나 재미없는데? 어떡하지?
춤, 춤 같은 거 혹시 춤 노래 안 하시나요?
저 근데 이거 진짜 감사한데 저 근데 제 방송 내 탐방 되는데 재미없어도 되나요?
아니, 일단 열 개 하고.
춤을 원래 안 춰가지고
춤 노래 안. 노래는요?
노래하거든요.
노래 괜찮아요.
노래 제가 춤을 안 해가지고 재미없을까봐 너무 좋지만 노래해요.
고맙습니다. 노래 괜찮아요.
저 노래 노래하거든요.
와, 이 사람 몸매가, 와, 진짜 장난 아니다.
오예.
와.
티비 나온다. <laughs> 내 건 티비 아니야.
와.
감사합니다.
몰라. 안녕하세요. 아, 여기 아니다. 안녕하세요.
노래.
아, 그냥 그냥 대뜸 노래하는 거야?
어, 좀 위험한가?
아니지? <laughs> 대뜸 노래하는 거야.
위험하지? 아, 몸매가 원래 이러는데, 예, 예.
안녕하세요.
아, 돈 좀 써라. 아니다. 아니, 백 개 팬가입 하면 되지, 지금.
아니 뭐 그럴 수도 있죠.
이, 이제 하면 되지.
근데 바로 틀어놨어.
이 이름이 뭐야? 이 사람, 이 사람 이름이 뭐야? 양서인?
언젠가 아니야, 이거 아까 리액션 할 때 틀어놓은 거야.
존나 웃겨.
양서인.
바로 제이로.
리, 리액션 할 때 틀어놓은 거야. 리액션 할 때.
와, 장난 없다.
여러분 저 뭐 해야 되죠?
와, 나 구십 개 더 쏘면 돼.
아, 너무 노잼인데 이렇게 되면.
구십 개 더 쏘면 돼.
안녕하세요.
와, 구십 개 더 쏘면 돼. 혹시 노래 한 곡씩 주고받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 여러분?
팽아 고맙습니다.
<laughs> 여러분.
와, 장난 아니다.
아, 노래 한 곡씩 주고받을 수 있냐고요? 꼭지님,
받고 싶지 않다고 해.
<laughs> 아니,
<laughs> 죄송해요.
아니야. 받고 싶습니다. 이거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괜찮아요?
이거 그 방송 켜야 되는 건가?
네네네. 제 방송, 제 방송 켜주세요.
남순업, 남순업.
와, 오진다, 진짜.
아, 나 이거 진짜 개궁금해.
와. 진,
뭐?
귀가 없어.
이걸로 틀면 겹치는구나, 사운드가.
잠깐만, 진로송, 잠깐만.
귀가 없다고.
아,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쭈물쭈물 안마해드렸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와.
또 감사합니다.
방송하신 지는 얼마,
감사합니다.
음.
나 없는 것처럼 해.
응?
나 없는 것처럼 해.
알았어.
방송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와, 와, 팬가입.
더 긴장돼.
아씨.
지금 옆에 사람이 있어가지고 없는 척하라고.
어, 뭐야.
이거 소리 꺼놓고 온 다음에 해놓으면 되는 건가?
뭐야.
채팅을 읽어야 돼. 매체 좀 봐주세요.
탐방 안 한 지 너무 오래됐어.
매체. 매체 좀 봐주세요.
우와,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매체, 매체.
감사해요. 하나하나 다 해드려야 되는데 못 해드리네.
매체.
추천도 감사합니다.
와, 대박.
<laughs>
아니, 거기 가서 뭐라도 쳐야지.
어.
어딘지 알지.
대박이다.
여기다가?
아니야?
나도 몰라.
매체, 매체.
<laughs> 팬클럽 가입해야 되는 거 아니야? 나 지금 풀풍선 없는데. 아, 매챗이요?
네네네네. 제 방송 키셨어요?
아, 봤어요. 매챗 봤어요.
나 누군지 알아.
죄송해요. 제가 몰라가지고.
제 방송 키셨어요?
빨리 가.
아, 소리를 켜주세요. 제 방송. 와, 몸매 진짜 장난 아니다, 이분.
혼났네.
제 방송.
아니.
어, 자, 안녕하세요. 양서희님. 저는 그 게스트 겸 뭐, 이거 잡것을 하고 있는 비제이 남순이라고 하고요. 아, 진짜 그, 어, 장난 아니십니다. 진짜. 오랜, 어, 오랜만에 탐방을 왔는데, 와, 너무 이쁘시네요, 진짜. 와, 진짜, 와, 장난 아닙니다. 와, 진짜 눈을 <laughs> 어디다가, 일단 눈을 어디다가 둬야 될지 잘 모르겠고, 어, 자, 탐방 허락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노래를, 노래를 하신다고요? 아, 저도 노래를 좀 잘하거든요. 혹시 듣고 싶으신 노래 있으시면은, 어, 하나씩 채팅으로 매체수로 한번 적어주세요. 매체수, 매체수로 적어주시면은, 어, 제가 그 노래를 부르겠습니다. 와, 지금 뭐, 이제 뭐, 제가 노래 한 곡 하고 마이크 넘겨드리면은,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뭐, 사, 뭐, 나이랑 뭐, 이렇게 뭐, 그, 뭐, 어떠 등등. 예. 저분 노래 잘한다고요? 아, 노래 잘하세요? 아, 그 남잔 말이야? 어, 알겠습니다. 그 남잔 말이야. 어, 바로 불러드리겠습니다. 자, 그, 제 거 방송 소리, 어, 키우고 계시죠? 네.
아, 아, 아. <clears throat> 바로 부르겠습니다. 아, 아, 아. 아, 아, 아. 문은 이런 날에 넌 어디서 뭘 하는지 오늘따라 오늘따라 궁금해. 너무 쉽게 잊혀지면 흩날리는 저 꽃잎처럼 그 거리에 널 부르며 서 있어. 미치도록 널 사랑한 남자가 있었어. 그 남자 말야 아직도 네 추억에 살아. 네가 너무 그리워, 네가 너무 그리워 정신 못 차릴 만큼 느껴지니 느껴지니 내 맘이. 아, 마지막에 좀 아니었던 것 같은데. 아, 자, 어, 자, 콧방귀를 끼시는 것 같은데, 네, 아무튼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이 절까지는 안 해요. 이 절까지 안 하니까, 어, 저는 그냥 이 일 절만, 일 절 매너하고 빠지겠습니다. 아무튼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어, 마이크 소리, 제 거, 아, 방송 소리 꺼주시면 되고, 어, 마이크 키신 다음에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아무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그리고 자기소개 좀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 양서희님. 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그리고 자기소개 좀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 양서희님.
아, 그, 안녕하세요. 저 아프리카 비제이 양서인이라고 합니다. 원래 청색기였었는데, 그, 그 뭐지, 채팅창에, 제 채팅창에 그 닉네임이 안 좋아져가지고, 그래서 이제 양서인으로 바꾸게 됐고요.
어? 청새끼? 어, 나 어, 들어본 것 같은데?
바꾼 지 얼마 안 됐어요.
어, 나 들,
그래서 제가 교통사고 당해가지고 방송 좀 쉬다가 이제 사람들도 떠나고 슬픈 와중에 탐방 와주셔서 진짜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뭐 궁금하신 게 당연히 이거겠지만 저 어그로 아니고요.
아, 아니, 내가 언제 그랬어?
진짜 H클라스 맞고요.
H요?
그리고 <laughs> 또 뭐라 해야 되지?
빠지?
그리고 뭐, 네, 다 자연, 올 자연이고요.
아, 뭐 또 올 자연이고요. 그리고 노래를 좋아하고요. 그리고 이제 또 소통 같은 것도 잘하고, 아, 좀 떨려서 나 지금 티비 나오는 것 같아가지고, 뭐 진짜 나 티비 나오는 것 같아서 아, 왜 웃는 거지? 너무 떨려서 티비 나오는 것 같고, 또, 또 뭐 궁금하신지 뭔, 뭔지 모르겠어요. 저 지금 긴장돼가지고.
여름에 빠지 다니세요?
사람 이렇게 많은 게 그 방송 처음 킬 때 말고는 없었어.
목소, 목소리로, 목소리 얘기해주세요.
그때 최불암 시리즈 읽어드리고 그랬거든요.
빠지 플러스 풀파티 흉가.
매체지요?
이 중에 좋아하시는 건 있나요?
빠, 빠지랑 풀파티랑 흉가요?
중에 하나 가자고요?
어, 이쁘다.
<laughs> 좋아하는 거요? 흉가를 누가 좋아해? <laughs> 흉가는 좋아하는지 모르겠는데 한 번도 안 가봤는데.
풀파티.
흉가 근데 흉가 가면 대박 아닙니까? <laughs>
풀파티 괜찮을 것 같아요. 풀파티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옆에 저 친구 있어요, 친구.
풀파티. 풀파티.
빠지 근데 빠지
저거 적어놨잖아.
아, 아 그거 뭐
뭐야 답정 너. 풀파티라고 하지 처음부터. <laughs> 뭐야. <laughs> 이럴 거면 풀파티라고 하지.
풀파티요? 네, 그러네요.
어. 아, 네.
풀파티 좋죠. 풀파티도 좋, 풀파티 좋습니다.
조만간 쪽지 드리겠습니다.
네,
답장 주세요. 노래 아무거나 잘하시는 거 불러주셔도 됩니다.
풀파티, 풀파티 좋습니다. 매체 화면에 띄우라고요?
노래 아무거나 불러주세요. 와, 괜찮다.
네, 알겠습니다. 아, 네네네.
와, 진짜 괜찮다.
감사합니다. 근데 노래 제가 그 뭐, 노래 그냥 아무거나 하면 되나요?
예, 예. 아, 네네네.
아, 노래 아무거나 불러도 돼요? 아, 그래요, 그래요. 좋습니다.
잘하시는 거,
아, 나 원래 이렇게 안 착한데 왜 이렇게 탁 착하게 되는 거지?
뭐야?
아, 감사합니다.
원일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원예리님, 감사합니다.
오호, 오, 이분 큰 손.
감사합니다.
저분,
그래, 내 노래, 내 노래네. 감사합니다. 팬클럽 가입.
저분 아프리카 대부예요.
아, 또 이제, 남수님, 그 팬분이시구나.
넘버원.
기 살려주시는 분이구나.
클라스. 저는 제, 제, 제 팬은, 제 팬은 아니에요.
뭐 해드려요?
아, 제 팬이기도 해요.
밤
이기도 하신대요.
그거는 근데 내가,
눈이 떠올라 딴 데서 했어.
아,
아니, 듣기, <laughs> 듣기만 엄청 해갖고, 부르기가 잘 못해서.
와, 대박.
나 그거 할 때 좋아했는데 원래.
뭐?
그거 할 때.
음, 그 노래 할 때?
자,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팔천 분 넘게 계시는데, 팔천이백 분 계시는데, 추천 한 번씩만 여러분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니, 그거, 그냥 해- 많이 했었는데.
자, 모바일분도 화면 터치에 따봉마크, 시청자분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니, 남자가, 에, 여자가, 난 여자가 있는데 하려고.
아.
얘도 어버버하네, 좀 약간. 나 이분 나이가 몇이지?
말로 <laughs> 유튜브에 몇 개 있지 않을까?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아, 그런가?
개웃겨.
시간아 천천히 할까?
자, 따봉마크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아니면 시간 순서는 안 더 좋아.
시간아 천천히랑, 시간아 천천히랑 그, 뭐지?
음,
그거 윤미래 너를 사랑해 알아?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뭐가 나?
음.
시간아 천천히.
그래. <laughs>
와, 진짜 근데 히, 디디, 히디디하다 진짜.
아, 근데 이건 일 절만 하면 너무 짧은데. 이 기회를, 이 기회를!
이 절까지 해.
근데 이 절 잘 몰라.
기회, 기회 같은 거 없어요.
일 절만 해.
와, 대박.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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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좀 잘 못하더라도 양해 바래요, 여러분.
와,
혹시 모르니까 이거 누른 거거든?
편하게. 와, 이쁘다. 우와,
친구 귀신.
우와, 저건 뭐야, 저 효과?
응? 이거 하지 말 걸 그랬나? 아, 떨려. 죄송해요.
너와 손을 잡고 걸어갈 때면 나는 항상 노래 부르지.
노래가 뭐야?
랄라라 이상하게도 너와 있을 때면 시간이 도망가 버리네. 시간아 잠시 동안만 멈춰줄래? 너는 너무 빨리 가는 것 같아. 조금만 아주 조금만 천천히 천천히 가주겠니? 음.
이제 해야겠다. 아니, 간주가 너무 길어가지고 박수라도 쳐야 되나?
어떻게 이럴 수 있니? 하루가 금방 지나가. 너와 항상 있다간 할머니 되겠네. 이 기분이 영원히 갈까? 음. 시간아 잠시 동안만 멈춰줄래? 너는 너무 빨리 가는 것 같아. 조금만 아주 조금만 천천히 천천히 가주겠니? 음, 음, 음.
감사합니다. 이거 노래는 이거 해가지고.
아, 일 절만 부르셨구나. 랩을 잘한다고? 와,
저 근데 춤은 안 추는데 뭐 다른 거라도 하고 싶은데.
춤을 춰야 되는데, 크, 아쉽다.
아, 아, 이렇게 가면 안 되는데.
아니, 아니에요.
아, 아.
갈 거예요.
왜 갔죠?
응?
갈 거예요.
아니, 아직 안 가셨는데.
<laughs> 갈 거예요.
저 랩도 할 수 있는데 랩도 한번 하면 안 될까요?
아, 네네네네. 저야 좋죠. 저야 감사드리죠.
저 랩도 할 수 있는데 랩도 한번 하면 안 될까요?
아, 저야, 저야 감, 저희, 저희야 감사드리죠.
항고님 욕하지 마세요, 여러분.
자, 우리 양서희님 팬가입도 많이 좀 해주시고요. 추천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고음 보여주라고요? 아, 아,
<clears throat> 알겠어, 립싱크.
아, 일어나서 춤, 춤 한번 추면 딱인데요.
아, 아, 예. 그럼 저 랩 한번 할게요.
원래. 아, 네네네.
매, 매챗을 봤으니. <clears throat> 아, 근데 검은 행복, 검은 행복 써야 되나?
마베이비 춤 한번 딱인데, 마베이비.
엠베리 거요? 네.
아, 춤 좀 배워, 배우지.
근데 메모리 칩이
크, 마베이비 이거에다가. 아, 이것만 한번 추면 그냥, 아, 이거 한번 추면, 씨, 이거 막 아프리카 점령인데. 아, 아, 뭘 몰라요, 얘가. 아, 이래서 신입들은 안 돼. 아, 씨.
베이비 바로 하는 거 맨날 틀려갖고.
십 년만 기다려, baby.
요거 한번 추면 그냥 아프리카. 아, 새벽 시간 휩쓰는데. 아, 씨. 존나 아깝네, 씨. 춤 좀 배워. 아.
저 춤을 안 춰요.
춤 좀 배워. 춤 좀, 춤 좀, 춤 좀, 춤 좀.
저 다리가 짧아가지고.
아, 나도 추는데, 씨. 아, 존내 아깝다. 아, 힘, 아, 힘들어. 뭐야, 이게 무슨 랩이야?
저 앉아서밖에 안 춰요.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경험이 춤 못 춰요. 저희 막 이렇게 춰요. 다 법하고요.
유난히 검했었던 어릴 적 내 살색 사람들은 손가락질해 내 맘이 한채 내 파피는 흑인 미궁 oh. 여기저기 수군데 또 이러쿵저러쿵 내 눈가에는 항상 눈물이 고여. 어렸지만 엄마의 슬픔이 보여. 모든 게 나 때문인 것 같은 죄책감에 하루에 수십 번도 넘게 난 내 얼굴을 씻어내. 하얀 비누를 내 눈물에 녹여내. 까만 피부를 나 속으로 원망해. 와, oh, 와. 세상은 날 판단해. 세상이 미워질 때마다 두 눈을 꼭 감아. 아빠가 선물해준 음악에 내 혼을 담아. 볼륨을 타고 높이 높이 날아가죠 멀리. Love music. Uh. It's gone and on and on. 세상이 미울 때 음악이 날 위로해주네. So you gotta be strong, you gotta hold on and love yourself. 미울 때 음악이 날 일으켜주네. So you gotta be strong, you gotta hold on and love yourself. 감사합니다.
와, 랩은 잘 모르겠다. 어, 아, 잘 부르시네요. 나 랩이 원래 랩이 막귀라서. 와, 짝짝짝.
이건 일 절만 했어요. 지루한 거 싫어하신다고 그래가지고.
아, 감사합니다. 양서희님, 방송 화이팅 하시고요.
저 춤은, 여러분 춤은 제가 이제 앉아서밖에 안 했어요.
조만간 쪽지 한번 드리겠습니다.
그럼 저희 팬분들이 이제 춤 막 탐방 와서 춤추고 그러면은 막 섭섭해 하시니까.
풀파티 한번, 풀파티 한번 가죠. 박수 한번 다시 쳐보라고? 왜? 뭐 있어? 박수 한번 쳐주세요. 고생했다고. 저희 시청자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큰 박수.
아, 고생하셨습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아, 팬클럽 가입도 감사합니다. 승원이님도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세요. 뿅.
완전 진짜 감사합니다.
<laughs>
전 진짜 완전 완전.
오케이. 하나만 더 가자. 하나만. 하나만.
십 년만 기다렸죠 베이비. 억소리 나게 만들어주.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 더 가자.
삼 개월인가 사